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사랑은 오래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투기하는 자가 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본문 말씀 전반부에 사랑은 오래 참고 말씀한 대로 사랑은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오래 참아야 한다는 것일까요? 바로 사랑하는 데 있어서 만나게 되는 여러 가지 시련들과 나 자신에 대해 오래 참아야 하지요. 여러분이 상대를 사랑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여러분에게 돌을 던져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사랑스럽기는커녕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랑할 수 있나 생각이 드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러나 말씀대로 순종하여 영적인 사랑을 하려면 이런 사람들까지도 참고 사랑해야 합니다. 상대가 이유 없이 나를 헐뜯고 미워할지라도 자신의 마음을 다스려서 참고 상대를 사랑해야 하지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랑하고자 할 때 만나게 되는 모든 어려움을 참고 견디는 것이 바로 오래 참음의 사랑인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 하나인 오래 참음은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마음에서 비진리를 버리고 마음을 진리로 개조해 나가기까지 오래 참음이 있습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마음에 쌓아온 비진리들을 다 버리려면 얼마나 많은 인내가 필요하겠습니까? 자, 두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과 다른 상대를 이해해주고 상대의 유익을 구해주며 화평함을 이루기 위한 오래 참음입니다. 예. 사람과의 관계에서 자신과 다른 상대를 이해해준다 이 말입니다. 이해해 줄 때 오해도 안 생기고 감정도 안 생기고 미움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해해 주려고 할 때. 내 편에 생각하는 게 아니고 상대편의 생각하고 이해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선으로 좋게 생각하고. 그러면 이해 못할 사람이 없어요. 다 이해가 되는 거예요. 상대의 유익을 구해주고 또 상대의 유익을 구해준다 이 말이에요. 내 유익이 아니라 상대의 유익을 먼저 생각한다 이 말입니다.
화평함을 이루기 위한 오래 참음입니다. 그러면서 화평함을 이루죠. 세 번째로 하나님과의 사이에서 주실 약속, 즉 기도의 응답, 구원 등을 받기 위한 오래 참음이 있지요. 어떤 것을 응답받으려면 응답을 받을 때까지 마음에 요동함이 없이 참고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오래 참는다는 것은 과연 얼마 동안 참는 것을 의미할까요? 어떤 분들은 미움, 혈기 등의 감정을 마음에 억지로 꾹꾹 눌러 참고 쌓아 놓았다가 한계에 다다르면 폭발해버리고 마는 것을 봅니다. 내성적이어서 겉으로는 표현하지 못한다 해도 미운 사람으로 인해 심히 가슴앓이를 함으로 소위 화병이라 말하는 병이 들기도 하고 여러 가지 스트레스성 질환들을 앓기도 하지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오래 참음이란 변함없이 끝까지 참는 것이죠. 미움, 서운함 등을 마음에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이런 감정이 생기게 하는 근본 악들을 빼내버리고 자비와 사랑으로 승화시켜 나가는 것이 영적인 의미의 오래 참음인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악을 행하는 사람이라도 오래 참고 사랑하는 자녀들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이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후반절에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하신 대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악인이라도 변화되기를 바라고 오래 참음으로 해를 비춰주시며 비를 내려주시는 인자와 긍휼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악한 자에게 악으로 대하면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라. 불평하여 말라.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이게 불평, 불만 가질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악해지는 거예요. 행악에 치우칠 뿐이라. 말씀한 대로 똑같이 악한 사람이 되지만 반면에 이어지는 구절에 대저 행악하는 자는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기대하는 자는 땅을 차지하리로다 하신 대로 상 주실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악한 사람이라도 오래 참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장차 천국에서 땅 곧 아름다운 처소를 차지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모두가 이 모든 말씀을 소망 삼으셔서 마음 안에 영적인 사랑만을 가득히 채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참 사랑을 믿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여러분으로 인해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낌으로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기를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